십오 번 문제를 보자. 자연수 k에 대해서 음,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하고 영보다 클 때는 k분의 일을 빼는 방식으로 항을 만들어 나갈 텐데, 그때 스물두 번째 항이 영이 되게 하는 k를 찾는 문제가 되겠다. 에, 노가다야. 근데 처음부터 끝까지 전부 노가다로만 해결하는 게 아니라 노가다를 쭉 진행을 하다 보면 패턴을 알 수 있게 되는데, 그걸 이제 조금 빠른 타이밍에서 찾느냐 아니면 끝까지 다 해야만 하느냐, 아, 그게 이제 실력차가 되겠어. 자, 그럼 이제 차근차근 한번 노가다를 해보자. 먼저 첫 번째 항이 영이라고 그랬으니까 두 번째 항 만들어 보자. 음, 영이니까 두 번째 항을 만들 때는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해줘서 두 번째 항은 k 플러스 일분의 일. 영보다 큰 거지? 그럼 요번에는 k분의 일을 빼줘서 세 번째 항이 되겠다. K 플러스 일분의 일이 k분의 일보다는 더 작을 거야. 세 번째 항은 영보다 작은 거. 그럼 네 번째 항은 영보다 작다를 적용하니까 이 세 번째 항에다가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해준다. 통분해보자. 자, 이제 이거는 분자에 k 마이너스 일이 있으니까 k가 일일 때하고 k가 일이 아닐 때 나누어서 조사해봐야 되겠어. 먼저 k가 일일 때부터. K가 일이면은 네 번째 항이 영이 되는 거지? 그럼 다섯 번째 항은 이제 k가 일이란 말이야, 이렇게. 음. 그래서 다섯 번째 항은 영에다가 이분의 일을 더해서, 여섯 번째 항은 이분의 일에서 일을 빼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일곱 번째 항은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다가 이분의 일을 더해가지고 영. 자, 그럼 이건 영, 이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계속 반복적으로 나타나겠다. 그래서 네 번째 항이랑 같은 게 일곱 번째 항, 그리고 열 번째 항, 열세 번째 항 이런 식으로.
그럼 이때 사, 칠, 십, 십삼 이 숫자들의 공통점은 무엇일까? 그거는 삼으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일인 숫자들이다. 자, 그렇게 생각하면 스물두 번째 항도 영이 된다는 걸 확인할 수 있겠다. 그래서 조건에 맞는 K값 일 하나 이렇게 구하게 됐어. 자, 그럼 이제 다시 이 지점으로 돌아와서 K가 일이 아닐 때 더 진행을 해봐야 되겠다. K가 일이 아니라면은 네 번째 항이 다시 여기까지 된 건데, 어, 이 값은 영보다 크다. 그지? 그래서 다섯 번째 항을 만들 때는 영보다 클 때니까 k분의 일을 빼가지고 k 플러스 일분의 이 마이너스 k분의 이 이렇게 시작해야 되겠어요. 그럼 여섯 번째 항은 이 다섯 번째 항이 영보다 작아. 그러니까 여섯 번째 항은 k 플러스 일분의 일을 더해가지고 그럼 통분을 했을 때 분자에 k 마이너스 이가 나왔다. 그럼 또 k가 이일 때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자. 어, k가 이일 때니까 an 플러스 일을 만들 때 an이 영보다 작거나 같을 것 같으면은 삼분의 일을 더해주고 an이 영보다 클 것 같으면은 이분의 일을 빼준다. 자, 이런 규칙으로 만들어 나가면 되겠다. 그래서 k가 이가 되면 에이육이 영이야. 그럼 에이칠은 삼분의 일, 에이팔은 삼분의 일에서 이분의 일을 빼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다가 삼분의 일을 더한다. 아홉 번째 항은 육분의 일, 열 번째 항은 육분의 일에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삼을 빼니까 마이너스 삼분의 일, 열한 번째 항이 드디어 영이 되겠다.
어, 영, 삼분의 일, 마이너스 육분의 일, 육분의 일, 마이너스 삼분의 일. 이 숫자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거지. 그래서 여섯 번째 항이 영인데 열한 번째 항이 영이다. 그럼 그 다음에는 또 오를 더해가지고 열여섯 번째 항, 스물한 번째 항 이렇게 영이 되겠어. 그래서 이번에는 스물두 번째 항이 영이 되지 않을 거다. 됐지? 예. 자, 그럼 다시 요 지점으로 돌아와서 이번에는 아, 여기가 아니구나. <laughs> 자, 이번에는 K가 이가 아닐 때, K가 이가 아니니까 여섯 번째 항이 K 플러스 일분의 삼 마이너스 K분의 이라고 시작을 해야 되겠다. 그리고 이 값은 K가 일도 아니고 이도 아닌 자연수니까 영보다 커. 에이육이 영보다 크다. 그럼 일곱 번째 항을 만든다면 어때? 음, 영보다 큰 때는 K분의 일을 뺀다. K 플러스 일분의 삼 마이너스 K분의 삼이 되고 여덟 번째 항은 자, 이제 일곱 번째 항은 영보다 작아졌지? 그래서 여덟 번째 항은 K 플러스 일분의 사 마이너스 K분의 삼. 자, 이거를 통분하게 되면은 요번에는 K 곱하기 K 플러스 일분의 K 마이너스 삼 이렇게 나오게 돼. 그럼 K가 삼일 때 어떻게 되느냐? 아까처럼 조사해 볼 수 있겠다. 음. 그럼 이제 an 플러스 일을 만들 때 an이 영보다 작거나 같으면은 사분의 일을 더해주고 an이 영보다 크면은 삼분의 일을 빼준다. 이런 규칙으로 만들면 되겠다. 그래서 여덟 번째 항이 영이다. 그럼 아홉 번째 항은 사분의 일, 열 번째 항은 삼분의 일을 빼니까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열한 번째 항은 마이너스 십이분의 일 플러스 십이분의 삼, 육분의 일이 되고 열두 번째 항 육분의 일에서 삼분의 일을 빼니까 마이너스 육분의 일, 열세 번째 항은 마이너스 육분의 일에다가 사분의 일, 십이, 아, 십이분의 삼을 더하니까 열세 번째 항이 십이분의 일.
열네 번째 항은 여기서 십이분의 사를 빼니까 마이너스 사분의 일. 열다섯 번째 항이 드디어 영이 된다. 오. 그럼 이것도 반복적인 성질을 띠게 되니까 어때? 여덟 번째 다음에 열다섯 번째 칠씩 더해지는 거지? 그럼 그 다음에는 스물두 번째 항이 되겠다. 그래서 K가 삼일 때 스물두 번째 항이 영이 될 것이다. 해당되는 K를 또 이렇게 찾을 수가 있었어. 자, 그럼 이거를 이제 계속 해야 되겠다는 얘기야. 어. 어, 그러면은 여기서 우리가 하나 주목해 볼 게 이 갈림길이 되는 부분이 어디냐? 그러면 네 번째 항일 때, 여섯 번째 항일 때, 그리고 여덟 번째 항일 때. 그런 거 보니까 짝수 번째마다 규칙적으로 어떤 갈림길의 지점이 만들어진다고 볼 수 있겠다. 그래서 그것만 좀 정리를 해보자. 왜냐면 좀 더 효율적으로 좀 머리를 쓰자고. 여섯 번째 항은, 여덟 번째 항은, 그럼 그 다음에 열 번째 항. 자, 이런 식으로 되는 거지. 그래서 K가 일일 때 이렇게 조사해 봤더니 영이 되는 것이 네 번째, 일곱 번째, 열 번째, 이렇게 공차가 삼인 등차 수열의 형태가 영이 되는 거였고, K가 이일 때는 여기 아까 이렇게 조사해 놓은 거 있잖아. 음, 여섯 번째 항부터 시작을 해가지고 열한 번째, 열여섯 번째, 이제 공차가 오인. 아, 그럼 K가 삼일 때 조사했던 것도 다시 한번 정리해볼까? K가 삼일 때 구석대기 여기 있다. 그래서 영이 되는 게 여덟 번째, 그 다음에 열다섯 번째, 그리고 스물두 번째. 그래서 공차가 삼이었다. 공차가 오, 공차가 칠이다. 어, 이러면 거의 확실한 거지? 음, 그래서 앞으로는 노가다 하지 말고 이렇게 하자. K가 사가 된다면 열 번째 항이 영이 될 텐데, 요번에는 공차가 구가 되는 항들이 영이 돼. 그래서 그 다음에 열아홉 번째, 그 다음에 스물여덟 번째, 이런 식으로.
오케이? 네. 그럼 이제 더 게으르게 K가 오일 때 그러면은 열두 번째 항이 영이 되는데 요번에는 공차가 십이를 이루면서 그럼 그 다음에는 스물세 번째 항. 자, 이렇게 진행되니까 스물두 번째 항이 또 영이 되는 게 거의 안 나올 것 같지? 하지만 언제가 되냐면은 요 첫 번째 항, 지금 표시한 부분에 스물두 번째 항이 오게 되는 날이 오겠지. 이렇게 하면은, 그제? 어. 그럼 그때는 K가 얼마일 때일까? 음. 자, K가 일일 때 사, 이일 때는 육, 삼일 때는 팔이다. 그러면 이십이가 된다는 건, 아, 등차 수열의 일반항을 일일 때 사용하면 좋겠다. 자, 이제 주목할 숫자들은 바로 이 숫자들이야. 사, 육, 팔. 그래가지고 이십이는 몇 번째 오게 되느냐. 그럼 그거를 일반항으로 만들면은 공차가 이인데 첫째 항이 이인 상태지? 그럼 이 값이 이십이가 되는 건 K가 얼마일 때냐? 바로 십이 될 때가 되겠다. 음. 그래서 문제 조건에서 원하는 대로 스물두 번째 항이 영이 되는 K는 어, 여기 일, 그리고 삼일 때, 그리고 십일 때. 그럼 정답을 이 번 십사로 정해주면 되겠다.